네, 김영한입니다. 여러분, 노아의 홍수가 정말 있었을까요? 그렇다면 노아의 홍수가 사실이란 증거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 대륙에 발생되어 있는 대규모의 거대한 침식이 대홍수가 있었다라는 증거죠. 그래서 노아의 홍수가 있었다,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화석에 바다의 생물과 또 육지의 생물이 뒤엉켜 있는 화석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걸 보면 어떠한 홍수가 있어서 이렇게 지각 변동이 있었다. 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죠. 세 번째는 뭐냐면 높은 산에 염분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노아의 홍수로 물이 이렇게 다 잠기지 않으면 어떻게 그 높은 산에 염분이 있을 수 있을까요? 바닷물처럼. 그래서 예를 들어 이란에 있는 우르미아호는 해발이 1470m 정도 돼요. 그럼 염분이 거기에 얼마나 있냐면 23%나 되는데요. 어떻게 이렇게 많은 염분이 그 높은 곳에 있을 수 있을까? 이거는 노아의 홍수로 거기까지 물이 잠기고 거기에 바닷물이 들어가 있었다라는 것이죠. 네 번째는 전승되어 오는 홍수 이야기. 네, 제가 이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길가메시 서사시에도 이런 이야기가 있고 이집트에도 있고 중국에도 있고 사실 여러 나라의 홍수에 대한 이야기, 대사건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전 세계 몇 개국에 이런 이야기가 있냐면 200여 국가의 종족의 고대 전설을 보면 홍수 이야기가 다 있다라는 거예요. 다섯 번째는 석탄이나 석유도 노아의 홍수의 증거를 말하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석탄과 석유. 석탄은 대량의 식물 유기체가 탄산화되어서 형성되는 거잖아요. 석유도 마찬가지 수억의 동물들이 이렇게 모여서 매장돼서 거기에 잔존물이 바로 석유잖아요. 근데 이런 것이 무엇을 말해주냐면 결국에 노아의 홍수 때 죽은 식물과 동물들의 잔해가 이런 것들이다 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성경은 노아의 홍수가 있었을 때 노아와 가족들 그리고 짐승들이 어떻게 대처했는가 말하고 있을까요? 7장 13절에서 24절 같이 한번 보면요. 먼저 13절에서 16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곧 그날에 노아와 그의 아들 셈, 함, 야벳과 노아의 아내와 세 며느리가 다 방주로 들어갔고 그들과 모든 들짐승이 그 종류대로 모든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모든 새가 그 종류대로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육체가 둘씩 노아에게 나와 방주로 들어갔으니 들어간 것들은 모든 것의 암수라. 하나님이 그에게 명령하신 대로 들어가매 여호와께서 그를 들여보내고 문을 닫으시니라. 자, 노아의 홍수 때 어떻게 대처했습니까? 셈, 함, 야벳, 그리고 그 아버지 노아, 그리고 며느리, 노아의 며느리, 그리고 아내 다 방주로 들어갔죠. 그리고 모든 짐승 특별히 종류대로, 그 가축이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종류대로, 모든 새가 종류대로, 그리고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모든 육체 둘씩 노아에게 나와서 방주로 들어갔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육체는 모든 사람이 아니라 사실은 동물들을 이야기하는 거겠죠. 자, 그래서 하나님이 노아에게 홍수가 있을 것이다 말씀하셨고, 노아는 그것을 듣고 방주를 준비했고, 그리고 하나님은 비를 내리셨고, 비를 내리시기 전에 동물들이 노아의 방주에 들어갔던 것이죠. 그리고 들어갔을 때 문이 어떻게 됐을까요? 네, 스스로 닫은 것이 아니라 닫혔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죠. 이것은 구원과도 굉장히 밀접한 표현인데요. 우리가 구원을 내가 따내는 게 아니라 구원을 우리가 받는 거잖아요. 그죠? 마찬가지로 이렇게 홍수 때의 구출을 받는 것, 이것은 내 힘으로 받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문을 닫아주셔서 안전하게 다 들어가고 문을 닫아주셔서 더 이상 물의 영향을 받지 않는 방주로서의 역할을 하나님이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신 것이죠. 우리 인생에서도 내 힘으로 모든 것을 다 풀 수 있지만 때로 우리가 왜 기도합니까? 하나님이 문을 닫아주시도록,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도록 그렇게 하는 것이죠. 자, 17절에 보면 홍수가 땅에 40일 동안 계속 된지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물이 많아져 방주가 땅에서 떠올랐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밖에는 지금 비가 엄청나게 내리고 있는데 물이 많아지고 방주는 물의 영향을 받은 것이 아니라 물에 떠오르는 것. 우리 신앙도 그런 것 같아요. 문제는 정말 많은데 그 문제에 내가 매몰돼서 죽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 위에서 올라와서 내가 어떤 영향도 받지 않고 주님을 바라보면서 안전한 것. 이게 신앙이 아닐까요? 홍수는 40일 동안 계속됐습니다. 네, 최근에 지하에 있는 공유 공간에 물이 이렇게 넘쳤는데요. 와, 물이 넘치는데 사실 한 2, 3분 동안 이렇게 물이 역류가 돼서 막 뿜어지는데요. 물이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정말 과관이었습니다. 여러분, 정말 물이 이렇게 조그만한 공간에서 물이 역류가 돼도 굉장히 무섭던데 궁창에 문이 열려서 엄청난 물이 쏟아졌을 때 그 노아와 가족들은 얼마나 두려웠을까요? 그렇죠? 그런데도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었기 때문에 노아와 가족들은 안전하게 40일 동안 비가 오는 가운데서도 죽지 않고 살아 있었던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물이 넘쳐서 산을 덮고, 물이 넘쳐서 바다 위를 덮고, 물이 넘쳐서 온 지면을 덮을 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해 주시면 그럴지라도 우리가 패닉, 아주 무서워하고 염려해서 사람이 죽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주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여유롭게 정말 안식하면서 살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22절에 육지에 있어 그 코에 생명의 기운의 숨이 있는 것은 다 죽었더라. 정말 다 죽습니다. 다 죽어요. 다 죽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지키시는 사람, 하나님이 지키시는 동물, 하나님이 지키시는 그 생명에는 그런 해로움이 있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경제가 안 좋다, 사회가 안 좋다, 교육이 안 좋다, 뭐가 안 좋다, 교회가 안 좋다, 선교지가 안 좋다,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을 수 있지만, 그래서 우리의 기운의 숨이 정말 숨 쉴 수 없고 패닉당하고 힘들 수 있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오직 노아와 그 가족들이 살아남은 것처럼 우리도 어려운 시대에 살아남을 줄 믿습니다. 여러분, 어렵죠. 자녀, 배우자, 그리고 경제적인 거, 관계적인 거, 영적인 거 다 어렵습니다. 그렇죠? 그렇지만 그 가운데서 우리가 패닉당하지 않고 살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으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면서 또 오늘 하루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에 같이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며 나아가겠습니다.